날씨 좋다. 이 사기꾼아.
기름 냄새 많이 난다.
누가 사기꾼? 너? 아까 이 딸꾹질 엄청 했어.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계속 딸꾹질. 근데 우리 여기 셔틀 타야 되는 거야? 거기까지 가려면?
이 터미널을 가서 거기서 렌트카 해야 돼.
아. 아, 여기 벗어나면 또 와이파이 안 될 거 아니야.
아, 아직 도착 안 했어?
했는데 화장실에서 안 터져가지고 못했어.
아, 아 테더링 해줄게. 아,
기다려봐. 잡혔어.
좀 잘 되고 있어 지금.
아, 니거 잡혔다.
내 걸로 해.
이거 찍어? 이거.
너가 그걸 나한테 보내. 됐어?
응, 하고 있어. 연결. 어, 됐다.
됐어? 그럼 끈다, 끈다.
어, 어. 어, 맛있는 냄새. 아, 아유, 조심 좀 해. 앞에 사람이 뒤를 안 보고 다녀.
공항에서
뒤를 안 보고 다녀. <laughs> 저희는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고요. 렌트를 하러 왔습니다. 바로네. 여긴가 보다.
Do I need a E T C card for the Kyoto? 추가 보험 해야 되나?
하는 게 낫지 않아?
맨 추가로 뭐 더 해주는 거 같아. 그래도 딱 맞춰서 왔다. 아홉 시 반.
음, 내가 화장실 가기 잘했구나.
Thank you. Thank you.
아우, 머리 아파. 와, 서류가 되게 많아.
근데 면허증이 있어.
아, 좋다. 우리가 갔던 데야, 옛날 숙소.
여기 여기 여기.
됐네. 한글로 돼 있어서. 여기다 꽂아.
아닌데?
아, 네, 다.
다른 데들도 넓은데?
그럼 여기도 돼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야, 여기서 만 원씩 다 걷어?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걷어 걷어.
아, 내 가방 항상 갖고 다녀야 되는구나.
어. 전망대 십일.
아, 써있네, 한글말.
어, 어, 걷어서 그냥 그걸로 해.
어. 내 거 너한테 있어? 나 아까 공용회비밖에 못 받았는데?
공용 나한테 있어.
받았잖아, 너 아까 얘가 넣었잖아.
넣었잖아.
아, 이거 내 돈이야?
네 돈이지.
근데 아까 왜 그럼 내가 렌트값 보험료 내가 내려 했던 거였어? <laughs>
렌트값 보험료 냈어?
어, 냈어.
얼마 냈어?
이만 원. 천팔백 엔.
그건 내가 줄게.
아, 이거 내 돈이었어. 난 그래서 나 이거 지금까지 내 돈이 아닌 줄 알고 아, 다 이러고 있었어.
만은 꺼내.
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렌트카 직원 당황했다 이런 거.
야, 뭐가 있는지 좀 보고 가자.
오, 야, 바닷가도 있고. 레스토랑 올라.
십일 층까지 있어?
어. 한글, 야, 한글 다 써 있어.
아, 자판기인데? <laughs> 카페가 자판기. 아, 이거야? <laughs> 아니, 다른 층이 없나? 아니, 층별로 있었잖아.
레스토랑, 자동판매기, 매점, 물 마시는 곳, 끝이야.
그래, 다야.
끝이야 이게.
야, 이거 뭐야? 감귤? 야, 간식 같은 거 하나 먹을까? 야, 뭐가 있는지 봐보자.
간식을 먹자.
그래, 하나쯤은 먹자. 귀여워, 시바.
야, 마실 것도 있어?
마실 거 사야 돼.
마실 거 사자.
시바?
이건 술이잖아.
저 시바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존나 귀여워.
야, 마실 거 저기 있어.
귀엽다.
고마워. 아, 샌드위치 여기 있어.
똑같, 똑같네, 금액.
야, 야, 마실 거 있어. 아, 저기도 있고.
서울 갔을
똑같네, 세븐일레븐이랑.
생각해보면. 샌드위치 두 개 사서 한 개씩 먹을까? 그럼 배부르려나?
아, 그럴까? 하나씩만 먹자.
난, 난 안 먹어. 본주는 또 뭐야?
타키 다시 다시마.
깐부, 깐부.
가다랭이. 아, 얘 너 먹지 마라 그냥.
가다랭이가 참 커피 뭐 먹을 거야?
난 저거 내려먹는 거 먹을래.
그래? 다 내려 먹는 거 아이스로 먹을 거야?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블렌드 커피 이거다.
먼저
블렌드 커피 파이브.
어. 파이브.
파이브 파이브.
파이브 쓰리.
이거는 블렌드 커피. 네, 눌렀어.
향은 좋다.
음. 일본 편의점 커피가 그렇게 맛있대. 그냥 원두도 되게 다양하대, 세븐일레븐.
아, 피곤해.
맛있어?
아, 여기 써있네, 맛이.
음.
종류가 있었네. 엔화가 싼 만큼 싸.
이게 얼마야? 이, 삼 못 써있는 것 같긴 하네. 어, 새우, 새우버거 맛 난다. 음.
배가 고파서 그런지 맛있다, 야.
아까 사지?
먹어야 되겠다. 어, 알았어.
아, 그래도 휴게소 탐방 잘했네.
그러니까. 어, 근데 왜?
근데 그런 휴게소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 이건?
아니,
진짜 나 일본 많이 왔지만 휴게소 처음 왔어.
음. 여기 약간 그런 거네. 도심에 있는 시흥 하늘 휴게소 같은 거.
와, 한글이 다 잘 돼 있으니까 뭐 크게 어렵지가 않네. 너무 예쁘다 여기.
감성. 여기 동네 이름이 뭐예요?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 교토.
여기는 단대호수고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일본 같진 않네. 약간 옆에 측면에서 봐야 일본 같아.
야, 마약갈비도 있어.
저기 마약갈비가 나오는데.
아니, 아니 저녁에 오는 것 같아 다.
<laughs>
일로 가자 이거.
어, 이런 골목길.
오, 여기 좋다.
어, 갬성.
음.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고, 우리가 먹을 것은?
한글도 써있다 야.
여기 있네, 써져 있네.
어, 한글 다 써있네.
살치살 규카츠 맛있겠다. 살치살이 부드럽잖아.
난 살치, 나도 살치. 이게 원조 규카츠래, 살치가.
아, 그래?
그러면 살치를 먹어보자.
살치 네 개 다 먹자 그러면.
살치?
응, 살치 네 개로 먹자.
이거는 대표적인 거고, 하나만 이거 먹을까? 하나에서 나 먹을까? 한
따뜻해.
좀만 늦었으면 웨이팅이 나.
얘를 찍어 먹는 건가 보다.
음. 음. 어, 맛있다. 이거.
음.
음. 아, 등심도 맛있는데?
뭔가 이거 일본 저기 드라마에서 본 것 같은 그런
차라리 밥이 난 것 같아요.
등심 살치 살치 등심.
소스를 찍어 먹는
오케이. 아, 그리고 간, 간장 좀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네.
어, 어, 나도 많이 먹었는데? 그 주차비도 다.
개인 쇼핑만 자기 돈으로 하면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많아 돈이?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야, 맛집 잘 찾았지?
어, 괜찮네. 맛있었어. 약간 여기 익선동 느낌 난다.
어.
그러니까.
이쁘다.
그러니까 아유 아유.
여기는 밤에 활성화되나 봐. 근데 여기는 진짜 냄새가 너무 좋다. 골목이 좁으니까 냄새가 고여 계속. 근데 다 똑같은 냄새야. 근데
달달한 그 꼬치 할 때 바르는 그 소스 냄새 나.
음, 음, 음.
아니지. 여기는 장기맨 배우 얘기.
건축 양식 되게 깔끔하다. 블루보틀인데?
야, 일본 로또는 못 사냐?
여기 와서도 드림을 꿈꾸네? 여기 아까 진짜 로데오 거리인데 일자로 쭉 펼쳐놓은 느낌.
교토가 이렇게 큰 도시인지 몰랐네.
그러니까. 와, 여기 아까랑 좀 다른 데인가?
길에 왔고 이게 메인 큰.
헉, 크다. 여기가
완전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다 해놨는데 얘는 아직이네. 오.
조카들은 뭐 사주나?
어, 먹을 거 사주고.
키링 같은 거 하나 해줘야겠다.
어, 어,
아, 칼, 칼 하나 사고 싶다.
키링 키링.
아, 아, 아 무기지?
일본 사, 못 사, 못 가지. 어, 무기 밀반입 금지야.
어.
저 씨, 사심이잖아.
<laughs> 어, 스님이 계시네.
<laughs> 향 냄새 나는 거. 어, 뭐야?
이게 약간 가정식, 아니 일 층은 그런 거고 이 층은 다른데.
샤브, 샤브샤브 느낌도 나는데?
어, 아식스, 야, 왠지 되게 오리지널 매장 같아 보이는데?
우와, 아식스다.
간판이?
일본 거니까.
이런 것도 있어?
아식스가 이런 라인도 있구나.
아식스가 구두도 나오네?
아, 맞아. 아직도 구두라인 있어.
여기가 휴먼메이드랑 블루보틀이랑 합작한 매장이래요. 어, 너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어?
먹는 건 상관없지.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two bean light roast. 아, 미, 어, light roast.
거기서 사는 걸까?
아, name and
뭐 엠디야 니가?
여기다 올려놔야 되잖아.
아, 아니 칠백 원?
사과 새 사과해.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블루보틀 모양 대신에 하트 모양이 있네요.
누워 있어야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뭐야? 워치, 오, 시계술이, 오, 장인이 하시나 봐.
야, 그 애플 충전 좀 해달라 그래.
아씨. <laughs> 야, 웃겼다, 씨.
스투시 있다. 이색적이다.
삼천육백 개.
삼만 육천 원.
어.
아니, 그, 그 공금으로 하는 거니까.
영수증 나왔다.
사십 분이야?
아니 우리 숙소 주변에 매장이 하나 더
애기 귀여워.